야, 현준아, 서민아, 너네 좀 빨리
야, 분위기 올려서 해.
때리는 거 봐. 세훈아, 우리 가줘.
준비!
사람 봐, 민석아! 민석이 사람!
정민아 빨리 벌려. 지금 벌려 있어. 벌려, 더 벌려. 빨리 열어잡아.
나와, 민석아, 나와! 라인 나와!
열어잡아!
더 나와! 아니야! 민찬아, 나와!
진짜 빨리 올라가.
해, 니가! 니가 해, 그냥! 그렇지!
벌려, 민찬 벌려. 야, 야, 너 뭐하냐? 어?
민석이가 해, 민석이.
야, 민석아, 민석아. 빨리 줘, 여기 반대편.
민석아, 골키퍼 때려봐. 기다려. 주하나, 주하나 내려서. 주하나 내려서. 어. 민식아, 민식이 들어가고, 누리, 도현이, 민식이가 들어가다가도 중앙 떨어지는 거 봐.
두산아, 좀 움직이고 있어라. 움직여라, 두산아. 그러고 있지 말고.
들어갔다가도 중앙 떨어지는 거 보라고. 도현이 들어가고.
당겨, 두산아. 자, 당겨, 당겨, 당겨.
내려서 민석이 사람 잡어. 잘했어, 잘했어. 민석이가 해. 골대로만 쳐.
거 아니야, 돼?
야, 민석이가 해. 거기야, 거기, 거기. 괜찮아, 이거. 도현이가 이거 잡아주고. 아니, 아니, 도현아 들어가. 기다려, 기다려, 민석. 하나, 둘, 셋 하고.
잘 들어가라.
골대 도현이 들어가! 아, 도현이 들어가라니까.
너무 벌렸다, 두산아. 뭐하냐, 거기서 혼자.
도현이가 가지고 사이드. 민, 민찬이 사람 봐, 구 번.
내려서 민석이 더 내려서. 민석이 민찬이 뒷꺼버서 민석 나가 민석.
헤이 대.
아니 다리 뻗지 말고 좀 서줘야지 좀. 봐 도현. 민찬아 저렇게 드리블 치고 있으면 안으로 좀 보자. 사이드 주게 해.
수산아, 너무 벌리지 말고 안으로 들어와 좀.
누리야.
아까 들어간 친구죠? 네, 부르세요.
민찬아 그 사람 앞에 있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지금.
십구 번, 십구 번도 아까 들어간 친구죠? 부르세요.
누리.
빨리 줘라 종민이.
민찬이 기다려. 기다려. 그만 민찬이 기다려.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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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민찬이 기다려.
수산 나와, 수산 나와.
잘했어 잘했어.
부르고 나오면, 나오면 바꾸세요, 서로가. 서로 나오면 바꾸세요.
도영이는 맨투맨 보면서 이거 떨어지면 갖고 와. 태훈아 파란색 라인 밟아.
사 번은 노래 안 바꾸는 거예요. 왜 안 봐? 그냥 있으세요. 기다리세요.
라인 앞에 형. 가! 가 형주 안쪽으로!
빨리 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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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민찬아 나와!
밀어 밀어 밀어.
공 나가면 들어가. 기다려. 중앙 시켜. 중앙 시켜 형주 중앙. 치고 나오는 거.
이거 봐. 아니 여길 보고 뛰어라, 뛰어나.
형주야 와 이제. 와봐. 그만. 그렇지. 그렇지. 해. 아, 뒤에 형주. 뒤. 승지야 뒤. 그렇지. 수비 뒤에 넘겨가.
나오면 부르세요.
앞에.
야, 지호야. 강지호.
민찬! 민찬 나와.
야, 강지호. 너 취해? 야, 취해?
주하나 내려서 해야 돼. 주하나 내려서. 어. 그 사람 뚜껑이로 저렇게 올라서 있으면 내려서. 그렇지. 중앙을 보강해줘. 라인 맞춰. 라인 맞춰서. 어. 해! 쳐! 해! 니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해봐, 주한!
공을 봐, 공을 봐, 공을 봐, 공을.
내려서! 민석이! 민석이 내려서!
파울하지 말고.
올려! 이거 서준아! 이렇게 민석이 맨투맨 있으면 하프라인 밟아줘야지! 커버 서줘야지! 민석아! 태훈이보다 내려서! 태훈이보다 내려서! 체인지! 해봐, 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해!
파울하지 마.
해! 어떻게 만 빨리! 잘했어, 잘했어.
야, 야, 야.
좁혀! 좁혀! 서준아 그거 아니야! 내려서! 내려서! 조현이 사이드 체크해!
야!
빨간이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조현아, 더 내려서 저 노란 머리 십 분 아니야. 반대 봐! 태훈!
윤우. 바꿔, 예준이랑.
육 번이요.
야, 예준. 나와.
형제가 나가면서 해야 돼.
은검아, 은검이가 뒤로 와야겠다. 은검이가 내려오고.
형제 주한이가 해야 됩니다.
들어가. 야, 너 근데 수비할 때 어디 보는 거야? 수비할 때 어디 봐? 어디 보는 거야?
태훈아, 사람.
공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나와! 나와! 앞에!
에이!
라인! 라인! 조현이! 가!
어?
형제 반대! 아, 느리다.
벌려, 동현 빨리 벌려! 시켜 나가, 시켜 나가. 저기 두산 있잖아. 두산 땡겨!
서준이 해줘! 민석이! 민석이 가! 민석! 민석이 나와!
야, 야, 민석아. 민석이가 지금 서준이 좁혀있잖아. 그럼 뒤에 지켜봐 서야 되는 거야. 아니, 받아, 괜찮으니까, 해. 앞으로 해! 앞으로! 민석, 민석이 받아!
빨리 앞에서 앞에서. 정민아, 여기 잘 보고 희찬이랑. 야 나가 좀. 야 누가?
형수 한 번.
아 얘 뭐해?
중앙에서 민석이! 좁혀, 좁혀!
에이! 야,
형수 앞으로 해,
세종, 세종!
벽 다 서고 저쪽 한 명. 저쪽 서준이 한 명, 나머지 벽 다 서. 벽 다 서라고!
야, 현우가! 괜찮으면 내려줘야지. 현욱이 내, 현우가 넌 내려, 정현우.
서준이 안쪽에서 봐.
나와! 현우가! 넌 내려 그냥 정현우. 뭐해 거기서. 민찬아, 민찬이가 세컨 보고. 은범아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은범아, 이은범, 벽이랑 붙어, 벽이랑.
벽 다리 털어 더 나와!
은범아, 벽이랑 붙어.
다리 털어! 벽 다리 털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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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끝에. 들어가 거기서. 돌아 뛰어 들어가.
주는 거 봐. 태훈아 반응 빨리 해. 태훈이 주는 거 봐.
다리 들어가, 다리 맞추는
형주야 더 나와. 파란색 라인 밟아. 동현아 어떻게 서 있어?
빨리 빼!
빨리 해, 빨리 해. 형주 나가!
안 돼.
내려 지금. 형주 볼 봐!
그냥 좀 뭐라고 그러는데 안 가르쳐줬다고.
쭉 펴, 쭉 펴. 현우가 쭉 펴야지.
어, 바빠가지고
가! 가, 형주야, 가!
그냥 애들이 하고
내려서, 형주 내려서!
공격대만 하면 되는데 사람이 합리적인데
민석아 내려서, 더 내려서! 민석이 어디로 가? 민석아 내려서! 민석아, 그 사람 왜 잡으러 가? 저 사람이잖아. 붙어봐, 먼저 서야지. 내려, 지금 빨리.
앞에! 해! 해! 가! 가, 영주야!
정민아 벌려. 정민. 열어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야, 은감 나가, 은감이 나가, 은감 나가, 은감 나가.
반대 봐, 민식, 저, 서준아, 반대 봐!
이 수원이 막 경주 이런 데서 하는 많기 때문에 언제나
아.
실적
야.
아, 태훈아.
야.
형주야, 공이야!
나가 좀.
나와! 나와!
눌러.
나와! 나와! 가, 형주야!
올려, 은건이 빨리.
머리! 그렇지. 머리!
한 번 더. 반대 준비.
한 번에. 형주, 가!
벌려 민찬 민찬이 벌려 민찬이 벌려.
아, 그러면 저 라인이 높은 거야.
야 없다 민찬 없다 민찬 없다 민찬 없다.
저 뛸 준비를 해야지. 예측을 해야지.
민찬 밀어 빨리 밀어.
민석 나오고.
일로 오세요. 조끼 벗으세요. 팔 번이요. 예, 부르세요. 부르세요.
앞에!
교체하는 친구. 민승훈.
민석아! 민석! 주하나, 주하나. 태훈이 중앙 수비 하나 쓰고 삼십일 분 있을 거야.
예준.
두 대표도 하나씩 잡고 서준이 올라서라 그래.
와 와.
파드 보라 그래.
나오면 들어가세요. 나오면. 네.
지현이 오른쪽 사이드. 준비가 잡으면 무조건 앞으로 해.
칠 번 아까 들어간 친구죠.
우리 우리 골인데 갖고 좀. 네 맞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주하나 공 반대편에 있을 때 이거 잡지 말고 중앙으로 좁혀서 태훈이에 대해 커버 서줘 미리.
열심히 해. 어?
바짝! 아! 아! 서준아 이쪽으로 와서 너, 너 사람만 봐, 너 사람. 민식이 가, 민식이! 민식이!
이게 이십일 번도 안 들어갔습니다.
가, 영주!
그리고 아까 골은 이십오 플러스 일을 오지로 봤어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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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은아! 시은이 나와!
아 네.
도현아, 너 사람 봐, 너 사람. 그렇지, 잘했어.
은감 이은감. 빨리 뛰어나와.
자, 서준아, 도현이랑 바꿔. 도현아, 또 파드 봐. 서준이 저쪽 사이드.
야.
시은아, 저쪽으로, 중앙 쪽으로. 서준아, 너 십칠 번. 십칠 번. 그만.
용준이 아니야. 내려, 지금!
아, 빨리 불러, 빨리 불러.
가봐, 가! 가, 도현아! 형주 가!
혜정아 왜 안 해?
나와, 나와!
해 이제.
한번, 그렇지. 이거를 서준아, 서준이가 저쪽 십칠 번 보고 이거 하나씩, 하나씩이야.
야, 준비 좀 하고 있어 임마.
지훈이 저쪽 사이드, 서준이 저쪽 십칠 번이야. 어. 중앙에 있다가 저거 사이드 가는 끊을 준비 저쪽 십칠 번.
빨리 하자 하자 빨리 해. 붙여 붙여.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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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아, 중앙으로 와!
예준아 어떻게 해야 돼? 올리라 빨리.
중앙으로 와! 앞에! 앞에! 그렇지. 도현이야. 도현이 너 거야.
빠져 빠져 빠져. 아.
서준아, 더 나가, 더 나가.
야, 야.
한 번에!
해 준현이 해.
지훈아, 사람 봐. 좁혀, 좁혀! 지훈이! 내려, 지금!
빨리 빼, 빼, 빼!
나와! 도현이, 형주! 해!
백해라. 현우가 빨리 벌려 나가!
됐어.
밀어 이제.
주한이가 나와. 주한아, 나와서 농구볼 잡아. 어, 태훈이 중앙, 중앙 지키면서 받아.
내가
이거 중앙.
뛰어라 좀.
뒤에다, 그렇지. 가, 도현이 가!
에이. 빨리 백해, 빨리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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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 너무 아까 쳐준데 이렇게 하고 있어.
빨리 가라고 정민아 너는 그냥. 야, 빨리 가라고 그니까.
들어가, 서준아, 들어가!
아.
저기, 야, 야, 주한아.
그리고 야, 정민이나 민찬이 빨리 내려서 뒷볼 처리해야 될 거 아니야.
골키퍼하고 수비 라인
미리 내려 있어.
감아놔. 어, 하나, 둘, 셋 하고. 타이밍 맞게 들어가. 도현이 잘라!
야, 현우가 제발.
민식이 해줘! 그렇지. 또 해! 한 번에! 앞에! 그렇지.
현우가, 현우가 확실하게 좀 해봐.
지훈아, 잘했어!
도와주는 거야 상대편? 야, 상대편 도와주냐고.
도현아, 저 잡지 마. 저 중앙에 저 십일 번 정민 좀 가야 돼. 나와! 주한아, 나와, 나와. 맨투맨 없잖아. 더 나와. 너 사람 보면서. 좁혀! 지훈이 아니야! 앞에!
Back, back, back.
저기 뒤쪽에 찍어.
야! 정민아! 빨리 내리라고 그냥! 아, 뭘 보고 있냐?
태훈아, 저쪽 코너킥이랑 저 골대 사이에다가 뚝 감아놔봐.
야! 야!
형주 쪽에, 형주.
보지 말고 빨리 내리라고 그냥.
형주 들어가! 하나, 둘, 셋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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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가, 지금 가!
그만해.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빨리 때려놔.
바로, 바로, 바로!
나와, 나와! 주하나, 나와!
정민아, 미리 내려, 미리 내려, 미리 내려! 미리 내려!
주하나, 가! 도현아, 가!
가!
머리! 그렇지.
나오면서! 그렇지.
해! 해! 니가! 사이드로 해! 들어가, 도현이! 해! 서준이가, 서준이.
야, 니네 말 안 해?
태훈이하고 아까 했던 거 도현이하고.
야! 유석!
도현이가 체크!
말 안 해, 니네?
도현이가 체크하는 거. 민식이가 자꾸 주한이 내려서, 주한 하프라인 밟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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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식아 떨어진 거 봐. 그냥 너 나가. 주한이 중앙 저 사람, 어, 민식아 더 나가, 더 나가, 떨어진 거. 빨리 가, 민식이! 반대! 오케이! 태훈이가 해, 태훈이!
태훈이가 차, 태훈이가.
다이빙 떠라, 다이빙!
강하게 차, 그냥. 하프라인 밟어, 시훈아.
아, 나. 성준이 와! 성룡! 지호랑 바꿔, 지호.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안 끝났어. 야, 야, 야.
잠깐만, 야, 랩, 랩! 랩, 지케이야, 지케이.
강지호.
야, 뛰어나와.
시훈아, 드리블하고 있을 때 중앙에 드리블하잖아. 나오지 말고 너 사람 보면서 중앙으로 좁혀. 연습했잖아.
시우 출발해봐!
도현아, 가! 가, 주한아. 태훈아, 이거.
둘.
빨리.
해봐. 잘했어, 잘했어. 좁혀, 좁혀. 그만, 그만. 하프라인, 하프라인, 하프라인. 지금 하프라인. 아우, 파울. 코너킥이잖아, 코너킥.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태훈아.
야, 야, 야.
태훈.
페널티킥 차는 데서 시작하라니까. 니네 왜 이렇게 멀리서 해?
네, 들어가세요. 부르세요.
현웅아!
서준아 내려서! 서준 내려서!
아니야, 일단 수비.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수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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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훈아 이거 잡아. 서준아 저쪽 사이드 잡아. 서준아, 오면 그냥 바로 끊어도 돼.
태훈아 온다. 태훈이한테 온다.
아, 저 바보! 아우,
현욱!
아, 사람 봐! 내려서! 내려서! 주한이! 주한아, 사람! 서준아, 중앙에 있다가 저쪽 사람이잖아. 그럼 저쪽으로 더 서. 더 내려서서, 민식이보다 내려서서. 아! 형주 중앙!
나도 되고.
한번.
다시 공간.
내려서. 아! 아, 그거 왜 해야지, 그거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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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거를 왜. 나와! 민식이 나와! 나와! 가, 형주! 가, 니가!
맞아!
앞에! 도현이! 해, 니가 사이즈 쳐. 코너킥 맞. 잘했어, 잘했어. 야, 야, 형주가 왼쪽 쓰고 도현이 그냥 오른쪽 서.
야, 신영아. 너 지금 방금 들어갔잖아.
형주가 정민이랑 해. 괜찮아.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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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지금, 빨리. 지훈아, 지훈아. 중앙 가서, 중앙. 중앙 가서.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아, 선영아, 좀. 아, 진짜. 아!
앞에 지훈. 형주 해줘, 형주. 해! 형주! 좁혀, 좁혀, 빨리 좁혀.
아이, 빨리.
형주야, 네 거야. 기다려, 기다려. 형주 사람 봐. 형주야, 너 사람. 십일 번 민식이. 가, 도현이. 형주 가. 형주 가. 민찬아 나와, 앞으로.
형수 왜 안 잡아? 너 사람인데.
빨리 내려서, 빨리 내려서.
좁혀, 태훈아, 좁혀. 나와, 나와. 아, 형주야.
반대 준비.
야, 형주야. 너 네 사람이 올라서는 것까지 잡는 게 너 할 역할이야. 민지가 미리 가. 내려서, 내려서 미리. 민지가 내려서. 주하나 반대 봐. 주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좋습니다.
고맙습니다.